네, 인사드릴게요. 네, 음악 감독님 모니터 자체를 좀 낮춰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볼빨간 사춘기입니다. 네. 음향이 조금, 아유, 제가 여기서 노래를 불러야겠네요. <laughs> 조금 시간이 걸려서 조금 오래 기다리셨죠? 네, 그만큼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무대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첫 곡은 저희 곡 좋다고 말해 들려드렸고요. 다음 곡은요, 또 이제 어린 친구분들도 많이 오셨나봐요. 그죠? 안녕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날 어르신들도 많으시고 우리 그래서 다 같이 재밌게 즐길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. 저희 곡 중에 You라는 곡이 있어요. 네. 댄스 타임을 한번 가져볼 텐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음향 감독님 일단 제 앞에 있는 모니터 소리 좀 많이 줄여주셨으면 좋겠고요. 같이 일단 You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Baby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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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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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여러분 아직 하트가 부족해요 지금. 그러면 여기 군인 두 분이 너무 잘 따라해 주셔서 한번 일어서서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 준비 되셨습니까? 준비 되셨나요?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준비되셨죠? 저랑 같이 해요. 하나, 둘, 셋. Baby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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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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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네, 두 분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! 아, 휴가 나가서 두 분께 그러면 휴가 선물로 저희 사인 CD 선물로 드릴게요. 자, 이제 여러분들 차례예요. 아까 내가 부끄러워서 못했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. 준비되셨어요? 하나, 둘, 셋. Baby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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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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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아주 사랑이 넘쳐서요. 그럼 바로 You 들려드릴게요.